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락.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 년식 현대 투싼 아이엑스 디젤 이륜 엘엑스 이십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이 당시에 가장 많이 팔렸던 등급의 차량인데요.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 년 삼월 이십구일 출고 이천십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삼백십팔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수 없고 오일 유량 적정하고요. 그리고 미션도 다 멀쩡합니다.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전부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앞좌석, 뒷좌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삼백이십사 킬로미터, 앞좌석, 그리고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 오토미션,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운전석 파워 윈도우, 블랙박스 장착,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엔진룸, 와, 타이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요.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하네요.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 년식 현대 투싼 아이엑스 디젤 이 점 영 이륜 엘엑스 이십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